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우리 영혼에 우리 스스로가 좀 거룩한 잔소리를 끊임없이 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잔소리가 참 부정적인 어감으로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유년 시절, 학창 시절 이 부모님의, 특히 어머니의 폭풍 잔소리에 머리를 절레절레 젓기도 하고 귀를 닫기도 했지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 대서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잔소리가 지금의 나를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해서는 배우자의 잔소리에 또 그렇게 만들어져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모가 되고 나니 내 자녀들에게 불타는 잔소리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깨닫게 됩니다. 잔소리는 정말 끝까지 필요한 거다, 중요한 거다라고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바이탈은 거룩한 잔소리를 좀 계속 해드리는 교회이길 원해요. 차준혁 목사도 거룩한 잔소리, 일명 거잔이라고 하겠습니다. 거잔, 거룩한 잔소리 좀 계속하는 그런 목사이길 원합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누구의 등 떠미는 잔소리보다 내 스스로 내 영혼에 외치는 잔소리가 가장 파워풀하고 가장 효과적이며 가장 내 바이탈을 힘차게 살린다라는 사실 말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그런 의미에서 제이티에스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오 일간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세상에 우리나라에는 어, 비티에스가 있다면 우리 바이탈에게는 제이티에스가 있습니다. 제이티에스. 뭐의 약자냐? J, 잔소리 J입니다. To, 말 그대로 누구누구를 향하여. To, S, soul입니다. 거룩한 잔소리 to my soul. 그래서 이 거룩한 잔소리를 좀 제이티에스, 내 영혼에 매일 던지고 그대로 한번 살아내보는 우리 모두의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을 집으로 비유한다면 그 인생의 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혹자는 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을 화려한 인테리어와 가구 장식을 들곤 합니다. 인생의 집 사십을 불혹이라고 합니다. 유혹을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연령이 사십 불혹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십이 되면 화려한 외모와 겉치장에 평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가꾸고 찍어 바르고 영끌해서 관리한다고 해도 이제 그 얼굴이 그 얼굴이라는 것입니다. 열심을 내어서 관리하시는 분들께 심심한 위로를 전해드립니다. 인생의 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화려한 인테리어도 외모도 아닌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혹자는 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으로 학군과 좋은 인프라와 땅값 오르는 곳을 꼽기도 합니다. 인생의 집 오십 대가 되면 스펙과 학벌이 흔들흔들해집니다. 희망퇴직, 인생의 남은 후반전에 대한 고민이 삶을 통째로 뒤흔드는 순간을 맞닥뜨립니다. 특별히 올해 극심한 경제 전망, 이 최악의 경제 전망 속에 삼십 대에도 희망퇴직을 권고받기도 한다고 하네요. 나 이제 뭐 해먹고 살지? 나 뭘 해서 처자식 살리지? 먹여 살리지? 치킨집 해야 하나? 이자가 높아서 이제 치킨집 내기도 너무너무 힘든 시대가 되어버렸다고 하죠. 또 혹자는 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내진 설계와 삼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끄떡없는 자재로 만든 튼튼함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인생의 집 육십, 칠십 대가 되면요. 튼튼하고 끄떡없던 건강에 하나 둘씩 건강했던 육신의 자재들의 빨간불, 이 고장남이 시작됩니다. 이유 없이 아프고 아이고 예전 같지 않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입버릇처럼 입에 달고 사게 되지요. 자, 그렇다면 인생의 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인생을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로 양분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인생의 집, 그리고 지혜로운 인생의 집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둘을 나누는 기준은 오직 하나, 바로 그 터, 주초, 그 집의 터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요, 지혜로운 자는 반석 위에 지-, 집을 지은 자라라고 하십니다. 즉 인생의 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이자 핵심이자 기본은 바로 지금 내 인생의 집 어느 터 위에 지어졌느냐, 주초를 어디에 세웠느냐라는 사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모래 위에냐 반석 위에냐, 이것이 우리 영혼에 있어서 가장 가장 매일매일 중요한 문제임을 말씀하신다 믿습니다. 이 중요한 것부터 해야 합니다. 사실 모래 위의 집, 반석 위의 집, 평소에는 그 집이 그 집 같습니다. 아니요, 어쩌면 사람들은 모래 위의 집을 더 선호할지 모르겠습니다. 오션뷰에 석양질 때 그 코지한 분위기, 바닷내음이 나고 살랑이는 바닷바람 정말 매력이지요. 그래서 바다 가까이에선 모래 위의 집을 향해서 사람들은 더 박수갈채를 보낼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 웃음기 하나 없는 얼굴로 이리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동일한 말씀을 되풀이하시면서 소리치시는 겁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힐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비 온다, 바람 분다, 창수가 난다, 물이 차오른다. 네, 예수님 뭐라고요? 비 온다, 바람 분다, 창수가 난다, 물이 차오를 것이다. 평소엔 몰랐는데 인생에는, 이 세상에는, 이 역사에는 반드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물이 찰 것이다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모래 위의 집은 불어나는 물에 휩쓸려서 무너져 떠내려가지만 반석 위의 집은 뭐 물론 유리창 흔들리고 잠시 휘청일지는 몰라도 끄떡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신가요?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진솔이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의 집을 어느 터 위에 짓고 싶으십니까? 모래입니까? 반석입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 바이탈 키즈들도 단번에 대답할 만한 답정너 질문입니다. 바보 같은 질문이죠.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의 진짜 대답을 진솔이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지난 신앙 걸음들, 또 오늘 지금 이 시간 가지고 있는 신앙 중심 그 속을 한번 정직히 들여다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간구와 이런 소원을 정말 많이 많이 아뢰입니다. 아니요, 그게 목적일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반석 위에 아유, 내 인생의 집 지어야죠. 아멘입니다. 비 오고 바람 불고 물 찬다고요? 아유, 그러면 안 되죠. 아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한번 밖을 보세요. 하늘을 한번 쳐다보세요. 아직 맑잖아요. 아직 비가 안 오잖아요. 비 오려니 조금 시간이 남은 것 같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 한번 밀어주세요. 비 한 번만 홀드해 주세요. 그래 주시면 제가 모래 위에 짓던 집 마저 잘 마무리하고 집 완공되면 사람들 박수 쳐주고 집 이쁘다고 또 어느 잡지사에 뭐 실어주고 하면 저 입 안 닦을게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릴 거고요. 감사헌금 거하게 한번 할 겁니다. 하나님 잘 믿으면 이렇게 이쁜 집 지을 수 있다고 모래집 잘 세울 수 있다라고 전도도 할게요. 모래집 짓게 좀 비 좀 막아주세요. 그 기도가, 그 소원이, 그 간구가, 그 눈물지은 외침이 우리의 주된 기도, 우리의 신앙의 목적지일 때가 많다라는 불편한 진실, 여러분 우리 정직히 돌아봐야 합니다. 이렇게 아뢰면 하나님이 흥분하실까요? 너 진짜다. 너 말 바꾸면 안 된다. 내가 비 막아줄 테니까 너 약속 지켜라. 아니요. 웃음기 하나 없이 단호하십니다. 비 온다. 바람 분다. 물 찬다. 상, 창수가 날 것이다. 이 주님의 쩌렁쩌렁한 외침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심방 참 많이 합니다. 심방하면 제 얼굴이 뭐 울음을 좀 부르는 얼굴인가 봐요. 많이들 우세요. 조용한 카페에서 심방할 때 펑펑 우시면 진짜 곤란할 때도 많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 하시는데 제 귀에는 깔때기처럼 이렇게 들릴 때가 정말 많습니다. 목사님, 저 어떡하죠? 큰일 났어요. 왜요? 저 드디어 내일 비가 온대요. 내일 비 온다고 저 통보 받았어요. 좀 무서워요. 어떡하죠? 여러분, 이런 말 들으면 제가 인기 좋은 목사 되려면 이렇게 기도해드리면 됩니다. 하나님, 비가 소낙비처럼 금세 잠깐 뿌리고 지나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니면 물이 안 차게 하나님 날개로 품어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누이 좋고 매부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저는 줄곧 이렇게 답변 드렸던 것 같아요. 성도님, 빨리 그 모래집에서 튀어나오세요. 거기 그대로 있다가는 죽습니다. 떠내려가요. 뭐 챙길 시간 없어요. 빨리 옷 하나 입고 이부자리 하나 들고 그냥 튀어나와 반석으로 올라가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은요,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는 앞부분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직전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요, 귀신도 내쫓았고 권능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오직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여러분, 교회 열심히 다니고 지옥 가는 사람, 봉사 열심히 하고 천국 못 가는 사람, 헌금 엄청나게 하고 입에 단내나게 사역하고 천국 문 앞에서 쫓겨가는 사람, 가장 비극, 비극이요 비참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어쩌다 왜 일이 될까요? 필요한 것들이 진짜 중요한 것인 양 착각하고 오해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정작 중요한, 가장 중요한 그 터를 놓친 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분명 그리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은 매우 무섭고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시는 겁니다. 열심히 신앙 이야기, 교회 이야기, 목사님 이야기 하다가 지옥 가는 그런 우리 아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럼 어찌해야 할까요? 말씀은요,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야 천국에 갈 것이다 하십니다. 그 말씀에 대한 풀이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너 반석 위에 집을 짓거라. 필요한 것들 위에다가 내 인생집 지으려. 입에 단내나게 죽네 산네 왔다리 갔다리 살지 말고 가장 중요한 반석 위에 내 인생집을 먼저 세우거라. 필요한 것 말고 중요한 것부터 하거라. 매일매일 그리 하거라. 여러분, 그 반석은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의 반석 유일무이한 주초, 터 예수 그리스도 위에 매일 먼저 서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부터입니다. 이게 먼저입니다. 이게 생명입니다. 이게 살길입니다. 이것만 하면 성공입니다. 풀처럼 마르고 꽃처럼 시드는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들이 먼저가 아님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세세토록 있다 하신 이 진리의 선언 따라 말씀이신 예수 위에 먼저 서야 합니다. 그리서는 우리 모두, 우리의 이천이십삼 년 우리 모든 세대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잔소리하겠습니다. 거룩한 잔소리, 거잔말입니다. 여러분, 필요한 것 말고 중요한 것부터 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루 눈 뜨자마자 필요한 것들에 멱살 잡히듯이 끌려다니는, 끌려다니는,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우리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필요한 것들이 제 아무리 급해도 중해도 묵묵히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는 겁니다. 그게 비가 와도 물이 차도 바람이 불어도 살 수 있는 천국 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주여 주여 하다가 천국문에서 쫓겨나는 비극이 없도록 중요한 것부터 반석 위에 서는 예수부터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아멘입니다. 이 영적 원리를 기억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더해주세요. 필요한 것 먼저 해주시면 내가 그 다음에 그 나라와 의를 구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엉터리입니다. 이거는 그 원리를 벗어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나님, 반석 되신 예수님부터 찾고 그 위에 서서 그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천이십삼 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잔소리 기억하면서 우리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반석 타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석 타임부터 하십시오. 하루 가장 중요한 반석에 내 인생을 세우고 짓는 그 반석 타임부터 하십시오. 필요한 것들보다 중요한 반석 타임, 그것을 우선순위로 올려 세우십시오. 여러분, 우리 바이탈 쓰리 프로젝트 꼭 사수하십시오. 새벽예배 원포인트, 마치 반찬 한 끼 만들듯 그렇게 준비합니다. 왜요? 하루 한 끼 영혼의 집밥 먹어야 하니까요. 꼬르륵 굶지 말고, 그래서 정말 메말르지 말고 하루 한 끼 반석 위에 세우듯 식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루 십일조 책마이 바이탈 책마바 하십시오. 하루 이십사 시간에 십일조 개념으로 이십사 분 좀 말씀 필사하며 말씀에 오롯이 나를 들여 세우는 좀 반석 타임 가지십시오. 그리고 구시기도로 기도 호흡하십시오. 일일구 전화하듯이 급할 때만 그냥 주여 한번 외치는 영혼 없는 메아림이 아니라 매일 좀 주여 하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터가 되십니다라고 외치는 기도 타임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좀 주님 앞에 반석 타임으로 매일매일 서는 가장 중요한 것, 필요한 것 이전에 그 중요한 것부터 세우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필요한 것 말고 중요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가장 중요한 것, 반석이신 예수 위에 서는 그 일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좀 결단하면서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집이 되지 않도록 필요한 것에 전전긍긍하며 그게 신앙의 전부인 양, 내 삶의 인생의 전부인 양 살지 않게 하시고, 하루를 살아도 좀 천천히 가고 되돌아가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부터 세우는 지혜로운 사람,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물이 차도 끄떡없는 예수로 만족하고 예수로 사는 사람, 그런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필요한 것부터가 아닌 중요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반석 타임으로 주님과 하루하루 살겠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